안녕하세요. FUN is BIM의 영스타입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BIM tool 중에 하나인 아키캐드로 기둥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둥을 그리는 방법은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라기보다는 BIM tool에서 기둥 그리려면요, 엄청난 많은 설정들을 해야 돼요. 이게 제가 엄청난 많은 설정들이라 했는데 정말 엄청난 많은 설정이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키캐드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 설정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재질 설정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펜 설정도 해야 되고, 얘가 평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재질 같은 경우에는 3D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2D에서 어떻게 보여야 되는지. 마찬가지로 레빗도요, 레빗은 레이어가 없지만 패밀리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 패밀리를 갖고 와서 내가 만약에 원하는 기둥 사이즈가 10개다 그러면 10개 유형 편집 들어가서 10개 사이즈를 다 만들어 준 다음에 내가 원하는 기본 입력 텍스트 값도 다 넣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지금 아키캐드나 레빗에 대해서, BIM에 대해서, BIM tool에 대해서 잘 알질 못해요. 그래서 사실 그 정보값을 먼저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잖아요. 그럼 지쳐요. 지쳐서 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저랑 이 영상에서는 배울 때는요, 그냥 차포 띄고, 정말 차포 띄고 BIM tool로 기둥을 같이 한번 그려보자 이거예요. 본격적으로 기둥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키캐드로 일단은 아키캐드로 그려보기로 했으니까요. 아키캐드를 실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키캐드를 실행을 하면요, 이런 팝업 창이 떠요. 이런 팝업 창이 뜨는데, 이 팝업 창에서는 그냥 아키캐드를 시작할 때 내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건지, 기존의 프로젝트를 불러와서 계속 연속성 있게 작업을 할 건지, 혹은 내가 원하는 내가 맞춤형 템플릿을 적용을 해서 시작을 할 건지를 물어봐요. 근데 일단은 모르겠어요. 그냥 오른쪽 하단에, 이건 나중에 제가 따로 이쪽 부분에 대해서 찍을 거기 때문에 일단 새로 만들기를 누르세요. 그냥 우리가 했던 프로젝트도 없고 내가 만든 템플릿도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일단은 시작을 하고 보는 거예요. 아키캐드 처음에 이제 실행을 하면은, 설치하고 실행하면 이런 팝업 창이 뜨는데 그냥 취소 누르셔도 되고, 나중에 더 보기 싫으신 분들은 아니요 감사합니다 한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아키캐드 같은 경우에는 요런 창을 구성하고 있어요. 이 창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목적은 기둥 그리기예요. 일단 기둥을 그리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아키캐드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뭔 아이콘이 있어요. 위에서부터 벽, 문, 창문, 기둥이 있어요. 딱 봐도 기둥같이 생긴 아이콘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아이콘을요, 마우스로 더블 클릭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팝업 창이 하나 뜨거든요. 팝업 창이 하나 뜨면 일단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쪽 지금 제가 마우스 이렇게 굴리고 있는 데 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뭔가 모르게 기둥의 높이를 설정할 수 있는 게 보여요. 기둥 상단, 작업층, 높이 이렇게 되어 있는 마이너스 200, 0 되어 있고 여기 2800을 막 수정, 기둥의 높이 같은데 수정하고 싶은데 수정도 안 돼요. 근데 이런 걸 모르잖아요. 하나하나 설명을 나중에 이제 깊게 들어가면 드릴 텐데 일단은 먼저 기둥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한번 볼게요. 다 모르겠어요. 그냥 저 따라 하시면 돼요. 기둥 상단 이쪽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한 다음에 링크 안됨을 눌러주세요. 링크 안됨. 링크 안됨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아까랑은 좀 틀리게 기둥 높이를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숫자가 활성화가 돼요. 아까 2800 이제 비활성화되어 있던 부분이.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 높이를 입력해줘요. 5000을 입력해주면 되겠죠. 3000이면 3000 입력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바로 오른쪽 상단에 보세요. 그럼 여기 저 마우스 있는데 보시면 뭔가 모르게 기둥 모양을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네모난 기둥, 동그란 기둥, H형간 기둥이 있어요. 일단은 먼저 네모난 기둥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딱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누가 봐도 알 수 있어요. 이거는 기둥의 사이즈를 입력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기본값이 디폴트 값이 300으로 되어 있는데 500으로 변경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제 가로 세로 사이즈가 500이 고정이 서로 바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오른쪽에 지금 클립 같은 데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게 되면 링크가 끊어지게 되고 각각 가로 세로의 사이즈를 입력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잘 보이기 위해서 600에 한 1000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 재질 설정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재질? 재질을 들어가 보게 되면 아키캐드가 기본으로 열게 되면 여러 가지 재질들을 기본 제공을 해줘요. 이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복잡해요. 예. 재질 만들면 되지 않느냐 이러는데 2D 설정도 해야 되고 3D 설정도 해야 되고 2D 설정을 했을 때 해치가 어떻게 들어갈 건지 선 두께가 어떻게 들어갈 건지 색깔은 어떤 건지 막 이런 설정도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그걸 하지 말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걸 써보자 이거예요. 예. 여기 보면 목록 중에 끝에서 세 번째 콘크리트가 있어요. 이 콘크리트를 마우스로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밑에 하단을 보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딜레마에 빠져요. 이 밑으로는 사실 내가 지금 이 영상 보지 않아도 머리가 아프기 시작해요. 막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어요. 밑에 보면 평단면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델이 있고요. 분류 및 속성이 있어요. 근데 이 평단면 표현 들어가면 평단면 나타내기가 있고, 그 나타내기 안에 층에서 보이기가 있고, 평면 나타내기가 있고, 투영 보이기가 있고, 머리 아프기 시작해요. 정말 이런 설정들을요 다 맞추고 시작해야 돼요. 나중에 이제 정말로 내가 BIM tool을 잘 쓴다 그러면. 근데 지금은 이 설정을 맞추기 전에 짐 빠지기보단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좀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냥 확인 누르세요. 그리고 나서 이 팝업 창이 닫아지는데 여기서 이제 휠을 이용해서 확대 축소를 할 수 있어요. 휠을 앞으로 굴리면 확대, 뒤로 굴리면 축소. 휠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시점을 변환시킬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기둥을 어떻게 그리느냐? 그냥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가서 클릭해주면 돼요. 또 그리고 싶잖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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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돼요. 기둥 사이즈가 변경이 됐어요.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왼쪽에 기둥 가서 더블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에 기둥 사이즈 바꾸세요. 1500, 저는 좀 확 티나게 1500에 1500으로 바꿀게요. 그런 다음에 높이도 한 10,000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 그리고 또 클릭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위치. 그럼 기둥 바뀐 사이즈 정보로 이렇게 나와요. 화면을 보시면 2D 형식, 평면 형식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 평면 형식이 먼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3D 형식이 그려져 있어요. 3D를 한번 볼게요. 일단 ESC를 누르시고 단축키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F5를 눌러주시게 되면요, 이렇게 기둥, 방금 그린 기둥의 3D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조작키를 살짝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2D에서 마찬가지로 휠을 앞으로 뒤로 굴렸다 하면 축소 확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휠을 누른 상태에서 화면 움직이면 화면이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Shift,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누르시고 마우스를 돌리시면 이런 식으로 시점을 번갈아 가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키캐드에서 기둥을 한번 그려봤고요. 나머지의 설정에 대해서는 좀 더 심도 있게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른 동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